노래방 가면은 여자들 부르고 진짜요.
<laughs>
안녕하세요. 인도네시아 온 데르나입니다.
필리핀에서 온 지니입니다.
필리핀은
필리핀에서는 어, 있는데 거의 집에서 노래방 그 기계를 사가지고 집에서 부르는 경우가 더 많아요.
뭐 우리나라는 또 노래방 가는 사람도 있고 뭐 만드는 사람도 있어요.
음. 만드는 사람이요.
어, 방금 얘기했던 뭐 그 만드는 보다 어, 노래방 갈 수 있어요.
아, 음.
근데 재미있는 거는 우리나라에서 나, 노래방 가면은 나쁜 의미도 있어요. 많이 있어요.
아, 근데 그 필리핀에서도 그래요.
알죠? 음, 봐봐요.
음.
<laughs> 어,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는 코인 노래방 있잖아요.
봐봐요. 음.
코인 노래방은 뭐 혼자서 노래 부르면 뭐 우리 스트레스 할 때 아니면 뭐 하고 싶을 때 뭐 혼자 가서 노래할 수 있어요.
어, 네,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뭐 혼자 가는 노래방 없어요. 그래서 노래, 음, 단체고 노래방 가면은 여자들 부르고 다른 이미지 많이 있어요.
단체로.
필리핀에서는 어떻게 해요?
필리핀에서는 평범한 노래방도 있고 그런 노래방도 있고 집에서 하는 노래방도 있고 필리핀 사람들이 워낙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해가지고.
음. 우리나라에서도 좋아하는데 노래방 가면은 생각 뭐 진짜 나, 나쁜 생각할 수 있어요.
음.
진짜요.
한국에는 어딜 가나 노래방이 있잖아요.
음.
근데 필리핀은 어, 수도 그런 데 많지 집 나가면 바로 노래방이 있는 게 아니니까.
음. 한국에서는 깨끗하고 많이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한 지역이면 뭐 아마 한 개, 두 개?
그러니까 많이 없어.
많, 많지 않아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어디든지 볼 수 있어요, 노래방. 근데 우리에서는 아마 몰 같은이나 그런 거만 있어요. 그 몰 아니면 편의점, 편의점, 아 쇼핑몰, sorry.
쇼핑몰, 몰, 편의점에 노래방이 왜 있어?
<laughs> 편의점, 백화점, 백화점, 음, 큰 거만 있어요.
백화점.
왜냐면 우리 나라에서 노래방 가는 사람도 많이 없어요.
근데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죠?
제가요?
네.
뭐 좋아하는데 뭐 부를, 부를 수 없어요.
<laughs> 많이 좋아하는 거 같아요.
처음 왔을 때 한국 노래 잘 몰라요, 제가. 여기 살면 살수록 좋아졌어요. 한국 노래. 발라드? 발라드 같은 거 너무 좋아해요.
발라드, 발라드
별바간 <laughs> 그리고 뭐 십 센티미터 그, 그런 거 좋아요.
십 센티미터.
음, 그런 거 좋아요.
저는 한국 노래도 가끔 부르는데 더 많이 부르는 거는 팝송.
래퍼 아니에요.
<laughs> 랩, 랩 하죠.
랩, 랩.
가끔 다 이렇게 막 섞어서 한국 노래도 부르고 랩도 하고 영어 노래도 하고.
음, 랩 해봐요, 랩.
아, 싫어.
잘하잖아요.
잘 못해요.
왜요?
혹시 음, 한국 어, 노래방 많이 가요?
한국에서는 네, 많이 가요. 그 스트레스 많이 해가지고 <laughs> 스트레스 풀리기 위해서 노래방 가요.
네. <laughs>
한국에서 공부하는 게 너무 복잡해, 힘들죠, 힘들고 뭐 복잡해서 그냥 뭐 다 소리 치고 싶어요.
힘들죠? 그럼 시범 한번 보여주세요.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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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예의 없어요.
가봤어요? 인도네시아 노래방?
네, 가봤, 가봤는데 뭐 근데
<laughs> 가봤다고요? 누구랑 제 친구들이랑?
음 <laughs>
<laughs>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
If you like this video, please subscribe. Don't forget to subscribe and like and see you in next video.
And subscribe and like.
어, 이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걸 까먹지 마세요.
네, 다음에도 봐요.
안녕!
안녕.